안녕하세요. 와인 강사 정아영입니다. 최근에 집들이를 되게 자주 해서 집들이용 와인을 총 6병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화이트 2병 그리고 레드 4병을 구매했는데 여러분과 함께 이 와인 가격이나 와인 스타일, 어떤 와인을 구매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공유하고 싶어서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와인들은 10,000원대, 20,000원대, 그리고 30,000원대, 40,000원대 되게 다양한 와인이 준비되어 있고요. 100,000원이 넘는 비싼 와인은 제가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화이트 와인 한번 보실까요? 처음으로 제가 구매한 화이트 와인은 바로 이 와인입니다. 유튜브들은 이렇게 하던데 <laughs> 파랄렐 45라고 써있는데요. 그 뜻은 이제 parallel이 위도예요. 위도 45도에 딱 론 밸리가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파랄렐 45 이렇게 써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와인은 제가 좋아하는 론 블랑이에요. 여러분이 들어보시지 못한 되게 낯선 품종들의 블렌딩으로 만들어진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와인 치고는 꽤 좀 알코올이 높은 편이에요. 알코올은 항상 법적으로 보틀에 무조건 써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면은 13도라고 써 있고요. 그러면은 화이트 와인 중에서는 살짝 무겁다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폴 자블레 에네라는 브랜드고요. 론 지역에 꽤 잘 만드는 생산자예요. 제가 또 하나 좋아하는 생산자는 신세계에서 수입하는 이기갈이라는 브랜드인데요. 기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마트에서 굉장히 싸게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마트가 아닌 다른 구매처에 갈 때는 신세계에서 수입하는 와인보다는 다른 와인들을 조금 더 마셔보려고 노력을 해요. 론 화이트를 고른 이유는 엄청난 특별한 장점이 있다거나 이런 이유보다는 굉장히 음식과 함께 먹기 좋기 때문에 제가 선정을 하였습니다. 소주에서 와인파로 넘어가는데 이제 그 중간 단계를 밟으시는 분들에게 저는 항상 이 론 화이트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일가로 지금 와인 장터를 진행하고 있어서 2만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두 번째 와인은 뉴질랜드에서 온 와인이에요. 근데 뉴질랜드 하면은 와인 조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소비뇽 블랑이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품종인 게브르즈 트라미너라는 품종이에요.
너무 발음이 어려워서 이제 사람들이 절대 못 외운다고 생각을 하기가 쉽지만 그래도 이게 너무 길고 G로 시작하고 W도 있고 그래서 한번 보면은 좀 잊기는 어려운 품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향기가 좋아요. 그래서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향기가 잘 나지 않으면 뉴트럴, 향기가 잘 날 경우에는 aromatic이라고 좀 나눠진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게부르츠트라미너 품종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aromatic 화이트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딱 향을 맡으면 열대 과실향, 리치향, 그리고 약간 꿀에 절인 생강 향이 많이 나고요. 그리고 장미꽃 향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약간 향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품종이기도 하고요. 와이너리를 보시면 미션이라고 써 있는데요. 미션 이스테이트가 바로 뉴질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와이너리 중에 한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래됐으니까 조금 더 노하우도 있고 그래도 유서 깊은 곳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뉴질랜드 와인의 특징은 약간 뉴질랜드가 낙농업의 그런 신기술들을 이제 와인에 굉장히 접목을 잘 시켜요. 그래서 스테인리스 스틸 그 탱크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하고 위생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와인이 흔히 말하는 약간 쿰쿰한 냄새가 절대 나지 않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굉장히 과실향이 예쁘게 나는, 과실향이 싹 하고 올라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드 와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같이 볼 와인은 바로 이 와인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 패키징이 아니었는데 패키징이 바뀐 지 한 몇 년 되지 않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 전부터 저는 계속 이 와인을 되게 좋아해서 자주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이번에 구매한 와인들 중에는 이 와인이 가장 가격이 저렴했어요. 이 와인은 사실 믿고 마시는 하우스 와인이에요. 저한테는. 저는 10,000원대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엔트리급 와인 혹은 이지 드링킹 와인이라고 하는 와인인데요. 항상 제가 와인 초보자들과 술을 마신다던가 그럴 때는 요거를 제가 많이 좀 챙겨가는 편이에요. 특히 타닌을 되게 싫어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항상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품종이 모나스트렐이라는 품종이고요. 스페인 지역에서 자라는 품종입니다. 사실 까베르네 소비뇽 같은 품종처럼 자주 들어본 품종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이름이 여러 가지여서 그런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는 무르베르드라고 부르고 호주에서는 마타로라고 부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laughs> 낯선 이름이 다양한 이름을 갖고 있으니까 더 낯설게 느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냥 헤큘라의 모나스트렐은 되게 마시기가 좋아요. 포도 주스 같고 자두 주스 같으면서 맛있을 수도 있구나 이런 평가를 많이 내려주시는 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00원대 추천드립니다.
저는 얼마 전에, 그러니까 작년 11월에 그리스 와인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와인을 제가 항상 많이 추천을 드려요. 근데 생각보다 마트 같은 데서는 그리스 와인 찾기가 조금 힘들고요. 와인 아울렛이나 와인 판매처를 갈 때 혹은 백화점을 갈 때 그리스 와인을 많이 추천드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뚜둥 이 와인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스에서는 큰 와이너리를 갖고 있는 부타리라는 재배자가 재배한 와인이고요. 그리스 북부에 있는 마케도니아 지역의 나우사라는 지역에서 나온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노마브로라는 품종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아무리 말하고 봐도 <laughs> 와인 전문가가 고른 와인 보틀이다 보니까 전형적인 와인의 예시를 보여드린다기보다는 약간 마니아적인 측면이 강한 픽인 것 같아서 새삼 저도 놀라고 있는데요. 일단 시노마브로는 와인 매니아들이 좀 잘 아는 이탈리아의 최고급 와인 바롤로라는 와인이 있어요. 그 와인과 굉장히 비슷한 특징을 가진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색상이 조금 연한 편이고요. 레드치고는. 두 번째로는 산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타닌이 굉장히 떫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먹기 전에 좀 시간이 필요해요. 한 5년 정도 지난 후에 먹어야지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2015를 샀는데 2만원대로 샀고요. 그리스 와인은 가격 대비 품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로 2만원대로 살 수 있었던 거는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몇 병을 막 사고 싶었지만 저희 집 셀러가 이미 다 꽉 차 버렸기 때문에 <laughs> 한 병만 사와서 얼른 마실 거라는 거 <laughs> 알려드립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다섯 번째 와인, 이 와인은 39,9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4만원이라고 사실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나올 두 개의 와인, 4만원대 와인부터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4만원대부터는 그래도 프리미엄 와인이다. 너무 막 와인 스놉이라고 하죠. 너무 비싼 와인만 쫓지 말고 이제 와인도 농작물이잖아요. 농부들의 손에서 나오는 게 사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쌀을 먹듯이 비싸지 않은 것을 소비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약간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아까 나왔던 화이트랑 같은 생산자입니다. 사실은 기갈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쌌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를 조금 더 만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좀 다양한 생산자를 맛보기 위해서, 와인 강사라서 저는 이것저것 제가 다 먹어봐야 나중에 이렇게 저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거를 좀 마음의 염두에 두고 안 먹어본 와인 위주로 항상 사는 편이에요. 당연히 애호가분들은 본인이 맛을 딱 알고 그 맛이 좋으면 계속 그걸 찾으시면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직업상 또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호기심 때문에 계속 다양한 와인을 찾고 있어요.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시라 100%로 만든 와인이고요. 저는 한국 사람 입맛에 시라가 굉장히 잘 맞는다고 해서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근데 사실 프랑스 지역의 시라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약간 애니멀 향, 동물 향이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 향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기 때문에 처음 시라를 맛보시는 분들은 호주 시라즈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시라 똑같은 품종 이름을 <laughs> 또 아까와 똑같은 상황인데 시라즈라고 불러요. 심지어 그리고 시라라고 써있지가 않아요. 이게 바로 이제 유럽 지역의 와인을 사기 힘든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품종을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 품종이 보틀에 <laughs> 나와 있지 않는다. 그거는 알아서 공부해야 한다 라는 점에서, 그 점에서 와인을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 와인은 4만원대 와인이고요. 팍스톤이라는 호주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서 덥기로 유명한 맥라렌베일이라는 곳에서 나는 그르나슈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인데요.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저희 남편이 그르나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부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론 지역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 중에서도 남부 론의 샤또 네프디 파프라는 지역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샤또 네프디 파프는 사실 굉장히 비싸요. 아무리 저렴하게 사도 8만 원 이 정도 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비슷한 대안을 늘 찾고 있죠. 그러다가 남편이 그르나슈다, 나 그르나슈 먹고 싶어 라고 말해서 이 와인을 사게 됐고요. 또 찾아보니까 제임스 할리데이라는 되게 호주의 유명한 와인 비평가가 있으신데 그분이 이 와인을 95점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뿌듯하게 남편의 안목이 맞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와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찍어봐주세요. 녹화되고 있나요?
네.
코스트코에 다녀왔습니다. 와! <laughs> 스톱!